예, 안녕하세요. 포이즈입니다. 오늘은 이제 PoE 투 얼리 액세스 시작이 딱 이십 일 정도 남았죠. 그래서 이십 일 동안 여러분들이 또 심심하지 않도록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줄지어서 한 이십 부작으로 한번 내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시간으로 해서 hack and slash 게임을 거의 안 해본 분들을 위한 내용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이 내용에 이어서 전체적으로 뭐 피오이 원에 익숙한 분들에게 할 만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디아블로 게임에 익숙한 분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게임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쭉 훑어드리는 내용을 한번 쭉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서 얘기했었던 것들 좀 더 세부적으로 진행하는 내용도 이어서 한번 진행을 할 겁니다. 지금 이번에 얼리 액세스 때 여러분들이 플레이하실 수 있는 여섯 가지 직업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뭐 어떤 스킬을 쓴다든지 어떤 패시브가 있다든지 어떻게 플레이하면 좋다든지 공개된 내용 중심으로 해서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준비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는 앞에서 예, 간단하게 얘기, 얘기했었던 것들을 좀 더 집중적으로 자세히 한번 설명해 드리는 내용을 또 이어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또 별도의 내용이 준비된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좀 더 시간이 지나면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해서 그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얼리 액세스가 시작하기 전까지 이십 일 동안 매일매일 하나의 영상이 업로드 될 거고요. 저녁 일곱 시를 예정으로 해서 매일매일 업로드 될 거니까 전체적인 내용들 한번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해 드릴 내용은 이제 hack and slash 게임을 거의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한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원래 제 영상을 보시거나 아니면 제 방송에 주로 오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긴 할 겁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내용을 가볍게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진행되는 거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hack and slash 게임이 어떤 건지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걸 좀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시작하기 전에 이런 게임이 어떤 게임이고 hack and slash라는 장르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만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사실 hack and slash 게임이라고 하면 가장 간단한 답변은 디아블로 투랑 비슷한 게임이라고 설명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뭐 리니지를 하셨던 분들도 아마 디아블로 투라고 얘기하면 알아들으실 수 있을 만큼 가장 유명하고 가장 상징적이고 사실 이 hack and slash의 전체적인 틀을 잡은 게임이 디아블로 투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고요. 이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관련 인터뷰 내용을 봐도 디아블로 투에서 잡아놓은 그 틀을 벗어나지 않으면서 게임을 좀 더 여러 가지로 만들고 싶었다는 내용들을 실제로 인터뷰에 다 어, 포함해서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디아블로 투를 해보셨다면 그와 비슷한 게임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안 해보셨다면 이름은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 그 디아블로 투와 비슷한 게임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플레이 화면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 hack and slash를 대표할 수 있는 뭐 디아블로라든지 아니면 오늘 얘기하게 되는 뭐 패스 오브 엑자일이라든지 그런 전체적인 플레이 방법, 실제, 실제 플레이하는 모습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요. 지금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게임은 아무래도 hack and slash의 가장 상징이 되는 디아블로 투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에 다시 리뉴얼된, 최근은 아니죠, 좀 전에 리뉴얼 됐었던 레저렉션인데 지금 봐도 아마 굉장히 깔끔한 그래픽에 어색하지 않은 내용들을 한번 확인할 수 있으실 거예요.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한 여러 가지 캐릭터들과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굉장히 오래된 게임에도 불구하고 촌스럽지 않다는 게 너무 신기할 거예요. 그래서 이때 사실 hack and slash의 여러 가지 틀들은 이미 다 완성이 됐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의 거래 관련 내용은 아직까지는 나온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나오면 한번 얘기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 디아블로 부분 굉장히 반갑죠. 확실히 디아블로 투는 정말 오래된 게임이고 상징적인 게임인데 지금 봐도 촌스럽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잘 만들어진 게임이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디아블로 투를 아직도 재밌게 즐기시고 있으신 분들도 많으시고, 근데 여기에 이제 익숙하신 분들은 또 그 다음 여러 가지 나온 핵, hack and slash 게임으로 넘어갈 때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데, 여기에 또 많이 멈춰 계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도 개인적으로 조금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디아블로 투는 지금 봐도 촌스럽지 않은 굉장히 좋은 그래픽과 움직임을 보여줬었다. 거의 진짜 얘기하신 것처럼 거의 바이블 같은 게임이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당연히 발전돼서 디아블로 쓰리, 포가 나왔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왔었던 디아블로 포 확장팩의 화면 한번 보면은 디아블로 투에서 어떤 식으로 디아블로 쪽이 발전됐는지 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릴 이제 패스 오브 엑자일과는 조금 다른 결을 가고 있긴 하는데, 디아블로는 디아블로 자체의 또 그 내용을 가지고 계속해서 발전되는 모습을 디아블로 포를 보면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패스 오브 엑자일도 디아블로에서 시작해서 뭔가 좀 다른 결로 발전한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지금 보시면 디아블로 포는 진짜 디아블로 투의 그 깔끔한 그래픽하고는 약간 다른 느낌으로 굉장히 좋은 그래픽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확실히 뭔가 세밀해졌고 뭔가 좀 화려해졌고 움직임 자체도 이전에 비해서는 뭔가 더 다이나믹해지고, 특히나 이번에 새로 나온 혼령사 같은 경우에는 모든 스킬들이 거의 다 화려하죠. 지금 나오는 뭐 고릴라 스킬이라든지 아까 나왔었던 뭐 독수리 스킬이라든지, 확실히 디아블로는 디아블로 포는 디아블로 투와는 조금 다르지만 또 자기만의 그런 여러 가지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근데 사실 오늘 이제 전체적으로 얘기하려는 내용이 hack and slash 관련 내용이긴 하지만 PoE 관련 내용이 중심이다 보니까 피오이도 어떤 식으로 발전했는지 PoE 원과 투 플레이 화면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앞에 보여드렸던 디아블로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The shrine buffs the demons, giving them power, but once you defeat them, you can seize that power for yourself.
지금 보시는 거는 패스 오브 엑자일 원 최근 시즌에서 나왔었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A Bandit Lord. You won't stumble across this boss by accident.
확실히 디아블로의 그래픽과는 약간 다른 느낌이죠.
Instead, this unsavory character can come into your town at night and take your Atlas runners hostage, holding them for ransom.
그리고 움직임 자체도 디아블로에 비해서는 조금 더 스피드하고 조금 더 화려한 그런 내용을 보실 수가 있고요.
On top of Ascendancy We have revisited a number of core mechanics.
실제로 좀 다수의 몹을 빠르게 쓸어버린다는 hack and slash 느낌에서는 디아블로보다는 지금 현재 패스 오브 엑자일이 좀 더 가까운 형태이긴 합니다.
This time taking pains to ensure easy access through the passive tree, skill gems, and simple items.
실제로 등장하는 몹들도 훨씬 다수고 그런 다수의 몹들을 쓸어버리는 내용도 아무래도 패스 오브 엑자일이 조금 더 어, 가까운 형태를 가지고 있는 상태고요.
Let's just rapid fire through the key points. If you want more detail later, you can read the patch notes, which will be dropped after the live stream. Be sure to let us know what you think. There's a lot of changes, so be prepared for a bit of a shock to the system.
근데 이 내용이 조금 이따 보여드릴 패스 오브 엑자일 투에서는 또 약간 다르게 적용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We're trying to adopt a philosophy with melee going forward that, unlike other builds, it will be far less oriented around set and forget gameplay.
그래서 각자 이제 약간 자기만의 방식으로 이제 hack and slash라는 장르를 좀 설명하고 그리고 또 발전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많은 분들이 원하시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hack and slash라는 그 장르는 사실 현재 패스 오브 엑자일 원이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You will deal the damage yourself, and you should be rewarded for doing so. To compensate, we have buffed the damage on almost every single melee skill. As the majority of this damage growth comes from gem levels, we have also made them cost more mana as they level, but it's nothing like the mana costs on spells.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수의 몹들을 빠르게 움직이면서 빠르게 쓸어버리는 이런 모습은 패스 오브 엑자일이 현재까지는 가장 잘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Here are some examples of the damage and cost before and after.
그 다음에 보여주는 패스 오브 엑자일 투 같은 경우에는 패스 오브 엑자일 원과 이어지는 게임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상 좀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아까에 비해서는 그래픽이 굉장히 많이 발전했지만 확실히 뭐 플레이 템포라든지 여러 가지 형식이 많이 바뀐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까 보셨던 디아블로 투 그리고 디아블로 포와는 또 다른 어떤 좋은 그래픽을 현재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요. 근데 또 피, 패스 오브 엑자일 원과는 또 다른 느낌의 좀 플레이 방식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플레이 템포도 약간 더 느리고 어, 얘기하신 것처럼 뭔가 플레이는 약간 묵직하고 대신 패스 오브 엑자일 원에서 있었던 장점 중 하나인 뭔가 좀 화려한 그런 그래픽은 또 그대로 잘 가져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전과 확실히 달라진 거는 이런 보스전 연출들, 어떤 보스전에서 보스가 등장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런 연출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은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어떤 느낌에서는 패스 오브 엑자일 원이랑 디아블로 포랑 뭔가 좀 섞어 놓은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을 좀 가질 수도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패스 오브 엑자일 원을 하시다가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과연 내가 적응할 수 있을까, 그런 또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어, 이 전체적인 디아블로 투, 디아블로 포, 그리고 패스 오브 엑자일 원, 패스 오브 엑자일 투 전체적인 이 hack and slash 장르의 대표적인 게임들의 플레이가 어떤 느낌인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은 이 hack and slash 게임을 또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hack and slash에 오셨을 때 생각보다 많이 좀 어려워하시거나 어색해 하시는 특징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장르를 처음 오실 때 좀 당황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몇 가지 이 hack and slash 장르의 특징, 게임의 특징 몇 가지만 간단하게 한번 잡, 짚고 넘어가 보면요. 일단 저 hack and slash라는 그 이름 자체가 원래는 어떤 장르를 뜻하기보다는 액션 알피지 중에서도 다수의 몹을 한 번에 쓸어버리는 그런 것들을 이제 hack and slash 장르의 특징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는 굉장히 반복 작업을 보통 많이 하게 됩니다. 다수의 몹이 등장하고 다수의 몹을 쓸어버리고 그런 작업들을 하다 보면은 한 일정 크기의 던전을 보통 한 삼 분에서 오 분 내로 빨리빨리 클리어하기 때문에 그렇게 클리어를 하면서 우리는 또 좋은 장비를 얻을 수가 있고요. 좋은 장비를 얻어서 또 맵을 더 빨리 돌게 됩니다. 맵을 빨리 돌면 또 좋은 장비를 얻게 되고요. 좋은 장비를 얻으면 또 빨리 맵을 돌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계속 무한 반복을 하는 것이 사실 이 hack and slash 게임의 장르, 장르의 특징인데, 이 계속 반복하는 거 외에 뭐가 있냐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hack and slash 장르를 처음 오시는 분들이 또 어려워하시는 것 중 하나가 반복 사냥 외에 다른 것들이 뭐가 있는지 많이 찾으시는데, 이 반복 사냥 자체에서 재미를 느껴야 hack and slash를 게임을 재밌게 즐길 수가 있다. 이 부분 먼저 한번 얘기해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반복 사냥이 어떤 느낌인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나마 좀 이런 반복 사냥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패스 오브 엑자일 원 화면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좀 더 좋은 뭐 활쟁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것들을 준비했으면 좋은데 제가 준비된 게 없어서 가장 최근에 썼던 치프틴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래서 치프틴 캐릭으로 해서 패스 오브 엑자일 원에서 hack and slash라는 게 어떤 느낌인지만 살짝 보여드릴 수 있도록 실제 매핑하는 장면을 한번 녹화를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다수의 몹을 몰아서 한 번에 쓸어버린다라는 느낌을 더 잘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더 좋은 캐릭들이 있지만, 패스 오브 엑자일 원에서 비교적 좀 느린 축에 속하는 이 치프틴을 가지고도 굉장히, 아, 던지고 있어요. 지뢰. <laughs> 덫을 던지고 있어. <laughs> 이렇게 다수의 몹이 몰려왔을 때 한 번에 뻥뻥 터트리면서 이렇게 하는 이런 느낌이 hack and slash가 추구하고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가장 잘 보여줬었던 그런, 어, 이 hack and slash의 특징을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몹들이 다수 등장했다가 한 번에 사라지고 <laughs> 주위에 범위 공격을 하면서 덫이라는 걸 던져가면서 전체적인 몹들을 한 번에 빵빵 터트리는 이런 게 이제 hack and slash의 어, 플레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장비가 이제 몇 개 안 떨어져서 굉장히 소수의 장비가 떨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 어마어마한 양의 장비들이나 아이템들이 떨어지고 그걸 이제 필터로 걸러서 정말 나한테 필요한 아이템만 보이고 그걸 이제 먹는 내용, 이런 내용들이 반복되는 게 hack and slash의 사냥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열심히 덫을 던지고 있죠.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의 플레이를 좋아하신다면은 꼭 한번 지금 최근에 새, 계속해서 새로 나오고 있는 뭐 패스 오브 엑자일 투라든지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 hack and slash 장르들을 한번 접해보시면은 아마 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플레이 영상을 한번 가볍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지금 시간을 보시면 알겠지만 요 매핑도 한 이 분 몇 초 안에 끝나도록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런 속도로 한 맵을 진행하고 이거를 계속해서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다섯 시간, 열 시간 반복하면서 조금씩 더 좋은 아이템을 얻고 더 좋은 아, 얻은 아이템으로 더 빠르게 사냥을 하고 하는 내용이 이제 hack and slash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따지면 이것도 좀 느리죠. 보통 이제 일 분 컷, 이 분 컷 하는데 어 제가 그 캐릭이 아직 준비가 안 돼서 <laughs> 삼 분 컷 캐릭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보스전까지 딱 끝내면 지금 보시는 내용이 한 이 분 정도? 이 분에서 이 분 삼십 초 걸렸나? 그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분 삼십 초 정도? 그래서 이런 식이 반복되는 게 hack and slash에서 추구하는 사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hack and slash의 특징을 꼽으라면은 또 이 장르에 처음 오셨던 분들이 가장 당황하는 게 하드 리셋 부분이에요. 우리는 이제 삼에서 오 개월 단위로 시즌이 새로 시작되고 또 새로 시즌이 시작되면 처음부터 캐릭을 다시 키우게 됩니다. 시즌이 새로 시작되면 처음부터 캐릭을 키워야 된다는 거에서 좀 당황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근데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hack and slash에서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장점이라고 하면 모든 유저가 이제 처음에 시즌이 딱 시작되면 같은 출발선에서 똑같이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존에 키워놨었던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제로로 만들고 똑같이 시작할 수 있다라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렇게 될 경우엔 기존에 썼던 내용을 또 반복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귀찮음들이 또 찾아오게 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한 뭐 하루나 이틀 정도는 기존에 했었던 내용을 또 반복하면서 다시 할 수밖에 없는 좀 어려움이 있고요. 대신 이 귀찮음보다는 이 즐거움이 더 크기 때문에 보통 이런 hack and slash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시즌이 딱 시작되는 그 날을 약간 소풍날처럼 이렇게 기다렸다가 즐기는 방식으로 보통 많이 지-, 즐기는 편입니다. 그래서 hack and slash를 시작하게 되면은 아마도 여러분은 시즌제 게임을 하게 되실 거고요. 시즌제 게임을 하게 되면은 시즌이 시작하면 처음부터 캐릭을 키우시게 될 겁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는 특징이고 그거를 받아들이면 굉장히 큰 즐거움으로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이해하시고 나면은 hack and slash 게임을 좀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즌제 게임을 가장 잘 살리고 있는 게임이 얘기하신 것처럼 현재는 피오이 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최근 시즌에서 동접자가 제가 알기로는 이십만 이상 정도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초반에 많은 분들이 한 번에 오시고 한국에서는 그만큼 많이 좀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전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이 시즌 첫날 많이 몰려서 소풍날처럼 게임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부분은 아마 피오이 원이 이 시즌제 게임에서 가장 발전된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시즌제 게임들이 있는데 이 부분에서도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근데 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 부분도 처음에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 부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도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보면요. 이 hack and slash 게임은 크게 나누면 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디아블로 스타일로 나눌 수가 있고요. 하나는 지금 얘기하고 있는 PoE 관련 PoE 스타일이라고 나눌, 나눌 수가 있는데 이 둘의 가장 큰 차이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직접적으로 와닿는 부분은 아마도 이 유료나 무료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디아블로 스타일의 게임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 게임으로 보통 시작을 하기 때문에 유료 패키지를 구매하신 이후에 즐길 수 있도록 보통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확장팩이 나오면 확장팩을 또 다시 구매한 후에 확장팩을 즐길 수 있는 형태로 아직까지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쪽 디아블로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는 당연히 디아블로 게임이 있을 거고, 라스트 에폭 같은 경우에도 디아블로와 비슷한 형식으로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요. PoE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피오이가 있을 것 같고, 피오이를 가장 많이 현재 벤치마킹 하면서 잘 운영하고 있는 토치라이트가 사실 피오이와 비슷한 형식으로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치, 피오이랑 토치라이트 같은 경우에 무료로 시작을 해서 본인이 원하는 뭐 창고라든지 스킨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부분 유료화 원하시는 만큼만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디아블로 스타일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패키지를 구매한 후에 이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형식으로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가장 큰 차이는 이런 디아블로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굉장히 단순화된, 그러니까 제한된 스킬을 제한된 어, 범위 내에서 활용하는 방식으로 뭔가 깎아가는 느낌으로 즐기는 식으로 되어져 있고, PoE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 여러 가지 가능성이 열려져 있는 상태에서 모든 스킬을 가지고 모든 패시브를 가지고 사용하는 가능성이 열려져 있는 그런 형식으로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좀 더 직접적으로 비교를 하자면 디아블로 스타일은 굳이 따지자면 약간 장기 같은 느낌? 정해진 룰이 있는 말을 가지고 어디로 옮기면 가장 좋을까를 굉장히 고민하면서 하는 게임인 느낌인 거고, PoE 같은 경우에는 약간 바둑 같은 느낌입니다. 가능성이 모두 다 열려 있어서 어디든 갈 수 있지만 그 어디를 가야 되는지 모르면 가기가 힘든 약간 그런 느낌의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늘 느끼는 거는 이쪽 디아블로 스타일 게임을 하시다가 PoE 느낌으로 오시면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한번 또 맞들이면은 또 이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또 재미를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시작하실 땐 디아블로 스타일로 해서 hack and slash 게임을 즐기셨다면 이쪽 장르가 좀 익숙해진 이후에는 꼭 한번 PoE 스타일 관련으로 한번 즐겨보시면 조금 더 다른 세계를 한번 또 경험해 볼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어, 분류해서 즐기실 수가 있으니까 이쪽 게임만 즐기지 말고 이쪽 게임도 한번 즐겨보시면 훨씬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내용은 전체적인 이제 hack and slash가 어떻다 뭐 이런 내용들을 쭉 설명해 드린 내용이라면 피오이만의 특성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서 이미 어느 정도 설명을 해드리긴 했지만 피오이라는 게임 자체는 이미 십 년 넘게 서비스가 쭉 되어 온 상태고, 이게 연혁을 제가 쭉 뽑아봤는데 이 연혁이 너무 길어서 이 한 화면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한 시즌에 있었던 내용들을 쭉 정리해 놓은 내용인데 굉장히 많은 시즌들이 쭉 있었고 지금까지 어, 시즌이 그래도 성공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게임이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십 년 넘는 동안 시즌이 굉장히 여러 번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많은 컨텐츠가 현재 누적이 되어져 있는 상태고요.
그런 누적된 피오이 원의 컨텐츠가 피오이 투로 똑같이 이제 이전될 계획이기 때문에 피오이 투도 처음 시작하는 게임이긴 하지만 컨텐츠의 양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피오이가 잘 알려진 것처럼 워낙에 이제 복잡한 게임이라는 거는 이미 많이 알려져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또 그에 비해서 덜 알려진 부분은 복잡한 만큼 그 내용들이 잘 정리되어 있는, 어, 그런 게임이기도 합니다. 이 내용은 조금 더 뒤에서 또 자세히 나오겠지만 어, 디비 사이트라든지 뭐 통계 사이트라든지 우리가 말하는 피오이디비, 뭐 닌자 사이트, 위키 사이트, 우리가 원하는 정보들을 찾아볼 수 있는 모든 내용들이 이미 다 정리되어 있는 사이트들이 다 준비가 되어져 있어서 그런 펼쳐져 있는 정보들을 찾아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조합하는 그런 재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어, 피오이는 또 그런 조합하는 재미가 확실히 있는 게임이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좋게 말하면 깊이가 있는 거고, 어, <laughs> 나쁘게 말하면, 어, 그걸 조합하지 않으면 즐길 수 없는 게임이긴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특징을 찾자면 결국은 그런 엄청나게 누적된 데이터 때문에, 어, 이 장비 부분에서 너무 깊이가 좀 깊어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기본적인, 어, 숫자로만 확인을 했을 때도 고유 무기가 확인해 보니까 피오이 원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이백육십오 종 정도 있고요. 고유 방어구가 사백십팔 종, 고유 기타가 사백사십구 종입니다. 그러니까 고유만 따지더라도 다 합치면 한 천 종 이상의, 어, 고유 장비들이 현재 있는 상태고요. 기본 베이스 아이템은 다 확인해 보려니까 너무 많아서 <laughs> 확인을 못했어요. 그래서 한 손 무기만 한번 확인해 보니까 베이스 아이템이 약 이백이십칠 종 정도 있고요. 한 손 무기 말고 뭐 양손 무기도 있고 뭐 기타 여러 가지들이 쭉 있겠죠. 그만큼 또 있고, 또 방어구도 뭐 투구, 갑옷, 뭐 장갑, 장화, 그리고 뭐 반지, 목걸이 그런 것들도 다 그만큼의 여러 가지 베이스 아이템이 있을 만큼 아직 제작이라는 단계를 가기 전에도 이미 굉장히 다양한 아이템 풀이 현재 갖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너무 지나칠 정도로 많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에다 이제 뭐 접두라고 하는 옵션 세 개랑 전미라고 하는 옵션 세 개를 기본 깔아놓은 상태에서 여기에서 이제 시즌이 거듭할 때마다 추가된 뭐 쉐이퍼 옵션, 엘더 옵션, 정복자 옵션, 뭐 타락, 결합, 인챈트, 정말 많은 제작 관련 옵-, 그 내용들이 다 추가가 되면서 현재는 어떤 아이템을 보면 이 아이템은 도대체 어떻게 만든 건가라는 게 <laughs> 알 수 없을 정도의 그런 깊이가 이제 생긴 상태예요. 제가 어, 어떤 아이템을 예시로 넣으면 좋을까 여러 가지 찾아보다가 찾았는데 이 아이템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들여다봤는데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 옵션이 너무 많고 위에 인챈트 하나 빼고는 이 밑에를 어떻게 붙였는지 모를 정도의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현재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고 이런 장, 그 제작하는 거 관련 장인들이 현재 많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장비 제작이나 이런 거에 관한 깊이 부분은 따지자면은 이런 심오한 크래프팅을 어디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좀 지나치게 기-, 심오한 그런 깊이가 있는 게 현재 피오이 원 게임이라고 얘기 드릴 수 있겠고요.
이 부분이 이제 아마도 피오이 투로 그대로 넘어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피오이 투도 처음에는 그런 것들이 좀 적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마 이런 장비 부분에 특히나 베이스 아이템을 포함한 여러 가지 crafting 부분에서 굉장히 큰 깊이 있는 내용들이 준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피오이 투의 게임 템포는 피오이 원보다는 조금, 어, 느린 편이에요. 그 내용도 이제 뒤에 나오니까 피오이 원하고 투 비교하는 내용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을 잡자면 아무래도 이제 피오이에서 가장, 어, 상징적이고, 어, newbie를, 어, 쫓아내는 요소로는 passive skill tree라고 얘기해 드릴 수가 있겠죠. 지금 한 면에 보여드리기엔 너무 커서 한 면에 보여드리지 못했고 배경으로 깔아야지만 전체 화면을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의 이런 어마어마한 passive tree가 사실 피오이 원에는 현재 존재하고 있는 상태고 피오이 투도 아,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방대한 양의 passive tree가 현재 존재하고 있는 상태고, 더 여기서 또 재밌는 부분은 이런 방대한 passive tree가 직업 제한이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내가 저 passive tree를 어떤 직업일 때 쓰는 passive tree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직업이 하나의 공통된 passive tree를 쓸 수가 있고, 다만 시작 지점만 다르고 시작 지점 이후에는 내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옆으로 갈지를 내 마음대로 찍어서 여러 가지 세팅을 할 수 있다는 게 피오이만에 있는 굉장히 큰 자유도의 passive 어, 트리 내용이라고 설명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다만 이게 너무 자유도가 열려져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유저들은 직접 찍어서 사용을 못 하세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외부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여러 가지 뭐 피오비라든지 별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 passive tree를 사용하는 편이고요. 다만 이게 피오비라는 외부 프로그램을 쓰더라도 초보분들은 이걸 그대로 따라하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피오이 투에서는 이 passive tree 자체에서 약간 보정해주는 부분들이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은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나오면 그때, 어, 좀 더 자세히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한번 내용을 좀 훑어봤습니다. 오늘 설명해 드렸던 내용은 이 hack and slash라는 게임 자체를 안 해본 분들이 이 hack and slash라는 게임을 조금 더 어떤 건지 감을 잡으시고, 특히나 hack and slash 안에서도 디아블로류와 이제 패스 오브 엑자일류 크게 두 개의 분류로 나눠진다고 했을 때 디아블로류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패스 오브 엑자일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이번에 새로 시작한다고 하는 패스 오브 엑자일 투를 시작하게 되면 어떤 상황들이 펼쳐질지를 대략적으로 한번 그림을 그려보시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이후로는 오늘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던 내용을 좀 더 세부적으로 하나씩 설명해 드리는 시간이 이어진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패스 오브 엑자일 투 출시가 이십 일 남았죠?
이십 일 남은 오늘부터 해서 저녁 일곱 시에 매일매일 어, 관련 내용이 하나씩 업데이트 될 예정이니까 그런 내용들 하나씩 어, 따라서 어, 오시면은 처음에 이제 hack and slash 게임을 안 해보셨더라도 이 패스 오브 엑자일 투 얼리 액세스가 시작할 때쯤이면 대략적으로 어떤 게임이구나라는 게 머릿속에 그려지실 수 있게끔 어, 제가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게 이렇게 한번 내용을 준비를 해봤고요. 내일은 또 패스 오브 엑자일 원을 해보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패스 오브 엑자일 원과 비교를 했을 때 패스 오브 엑자일 투는 어떤 느낌으로 플레이하실 수 있는지 그 내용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다 내일 패스 오브 엑자일 원을 해보신 분들을 위한 영상에도 많이 오셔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마무리는 늘 어색해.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끝! 이렇게 할까?